자, 이제 십 번 문제입니다. 파란 공 다섯 개, 빨간 공 네 개, 총 아홉 개의 공이 들어있는 바구니에서 임의로 네 개를 동시에 꺼낼 때라고 했습니다. 항상 뭐뭐 할 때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현재 문제의 표본 공간이 무엇인지 알려준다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제시된 표본 공간은 문제를 잘 읽어보면은 공 아홉 개 중에서 네 개를 선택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친 김에 이제 표본 공간 S죠. 내친 김에 이 S의 원소 개수를 다 구하고 가죠. 아홉 개 중에서 네 개 선택하는 경우의 수니까 구 씨 사 되겠죠. 자, 이것이 쓰일 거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구하는 것은 내가 네 개를 고르는데 그 중에서 파란 공이 몇 개 이하, 한 개 이하로 나올 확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 이 문제에서 구하는 사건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게 어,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가 지금 고르는 공 네 개가 파란색 공이 몇 개, 그리고 빨간색 공이 몇 개가 될 수 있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면, 공을 네 개를 뽑으니까 일단 파란 공은 최대 네 개가 나올 수 있고 영 개부터 세겠습니다. 영 개가 나올 수 있고 최소, 그러면은 빨간 공은 이제 네 개가 나와야겠죠. 이러한 하나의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파란 공은 한 개, 빨간 공이 세 개, 아니면 파란 공이 두 개, 빨간 공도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뭐 세 개, 한 개, 네 개, 영 개, 이러한 다섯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근데 그 중에서 파-, 파란 공이 한 개 이하로 나오는 경우니까 정확히 이 두 개가, 이 이제 한 경우, 경우 일, 경우 이, 이렇게 두 개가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좀 정리해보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어떠한 확률이냐면 파란색 공이 영 개, 그리고 빨간색 공이 네 개 나오거나 또는, 또는 파란색 공은 한 개, 아니면 빨간색 공이 몇 개? 세 개 나오거나. 자, 이것이 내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은 이 두 사건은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죠. 이렇게 동시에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두 사건은 서로 배반 사건입니다. 자, 배반 사건 한번 복습하고 갑시다. 두 사건이 배반 사건이란 우리 교과서 삼십팔 쪽에 있는데 정확한 뜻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죠. 여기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게 첫 번째, 당연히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영이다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우리 확률의 덧셈 정리에 의하면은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은 A의 확률 더하기 B의 확률 마이너스 A와 B가 모두 일어날 확률인데, 지금 이게 영이니까, 영이니까 요만큼이 날아가서 이제 배반 사건일 때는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지금 정확히 두 사건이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이 식 그대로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은 각각의 확률을 더하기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파란색이 영 개, 빨간색이 네 개가 일어날 확률과 파란색이 한 개, 빨간색이 세 개 나올 일어날 확률을 각각 그냥 더해만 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요거 요거 구해가지고 각각 더해만 주면 되는 거죠. 자, 일단 확률은 항상 전체 경우의 수분의 파란색 공이 이제 내가 구하는 사건이죠. 파란색 공이 영 개, 그 다음에 빨간색 공이 네 개 나올 경우의 수 이렇게 구하면 되고, 이 녀석 또한 전체 경우의 수가 여기 이거랑 똑같죠. 그래서 그냥 통분을 해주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아까 이제 표본, 표본 공간 전체의 경우의 수는 구 씨 사라고 우리가 구해 놓았고, 이제 이, 이 녀석과 이 녀석을 구해가지고 더해만 주면 되겠죠. 자, 만약에 지금 문제를 푸는데 이 부분을 못 구해가지고 틀렸으면은 이거는 정말로 정말로 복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무엇이 몇 개, 무엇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얘는 몇 개, 얘는 몇 개 고르는 이러한 것이 이번 시험 범위의 문제에서 정말 많이 등장했습니다. 곳곳에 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때에도 몇 개 문제나 이게 들어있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이걸 구하는 과정에서 틀리면 일단 시험 때 몇 개의 여러 개의 문제가 동시에 날아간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Dangerous. 모르면 위험하다. 여러 가지 문제를 동시에 날려버리는 폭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복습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구하느냐. 파란 공부터 결정합니다. 파란 공을 구할 수 있는 경우의 수부터 결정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파란 공이 전체 몇 개 있는데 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 몇 개를 골라야 돼요? 영 개를 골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다섯 개의 파란 공 중에서 영 개를 순서 상관없이 고르기만 하니까 이거는 오 씨 영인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라는 의미죠. 이 반점은. 그리고 이제 두 사건 모두 경우의 수를 구할 때에는, 어, 두 사건 모두 일어날 때에는, 동시에 일어날 때는 경우의 수를 두 개를 곱해주죠. 곱하기 이번에는 빨간 공 네 개 중에서 네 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니까 사 씨 사. 이거 마스터 하셔야 됩니다. 꼭. 자, 했으면은 이제 영상을 멈추고 이거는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구해보세요. 자, 구해봤으면 같이 한번 해봅시다. 오 씨 일 곱하기 빨간 공 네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경우의 수니까 사 씨 삼 되겠죠. 자, 얘만 정리하면은 답이 됩니다. 그래서 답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분모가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나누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고, 그 다음에 분자는 뭐 이제 이것도 일이고 요것도 일이니까 두 개 곱해서 일단 일 되고 플러스 이거는 오 곱하기 사니까 이십이죠. 그래서 항상 약분을 할 때는 깔끔하게 해주고 항상 깔끔하게 해주고 다시 한번 적어보면은 지금 분모가 구 곱하기 칠 곱하기 이분의 분자가 이십일이니까 한 번 더 약분해주면 답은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의 길이가 긴데 너무나 중요하긴 합니다. 너무나 중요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문제 길이가 길 때에는 <clears throat> 구, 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인식을 하여야 합니다. 근데 이런 거는 주로 문제 끝에 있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도 문제 끝을 먼저 읽어보면은 세원이가 제공이 된, 그러니까 제공이라는 글자가 포함된 후기를 찾았을 때 그때 이 후기가 여자가 작성한 후기일 확률을 구하시오. 이게 문제에서 물어보는 겁니다. 일단 때가 보여야 되고 이것이 무언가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갔을 때라는 전제가 된 조건부 확률인 것을 이제 막 파악을 해야 되죠. 예, 제공이라는 글자가 포함이 되어 있는 후기를 찾았을 때 그 후기가 여자가 작성했을 확률을 구하시오. 이게 이제 문제에서 구하는 겁니다. 자, 먼저 파악을 해놓고 그 다음에 문제가 길 때에는 문제를 한 문장씩 끊어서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한 문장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원이가 어느 맛집에 대한 후기를 검색을 했을 때 전체 후기 중에서 몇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가 여자가 작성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이 말은 뭔가 후기를 작성하는데 여자가 작성했을 확률이 육십 퍼센트다 그 얘기죠. 이거 숫자로 변환하면 영 점 육이죠. 육십 퍼센트라는 말은 좀 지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자가 후기를 작성하였을 때라고 했죠. 이거 좀 녹색으로 하겠습니다. 여자가 작성 후기를 했을 때라고 했는데 항상 때 나오면은 앞에 부분을 자세히 읽어봐야 되죠. 했을 때 이제 이 때 앞에 이 부분이 별달리 큰 의미가 없으면은 그냥 일반적인 확률을 구하는 상황인데 지금은 여자가 작성했다라고 전제 조건을 달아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조건부 확률입니다. 그래서 이만큼만 식으로 바꿔보면은 여자가 작성했을 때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확률이 얼마다? 영 점 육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음, 그냥 적겠습니다. 영 점 육. 자, 그 다음에 남자가 후기를 작성했을 때 제공이라는 글자가 포함될 확률은 영 점 오라고 한다. 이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게, 어, 남자가 제공, 작성했을 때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확률이 영 점 오다. 이런 식으로 식으로 다 뽑아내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문제에서 뽑아낼 부분은 다 뽑아냈죠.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하나, 둘, 세 개가 성립할 때 이 세 개를 잘 이용을 해서 이 녀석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최대한 모양이 비슷한 것끼리 연결을 지어야겠죠. 자, 그리고 일단 조건부 확률이니까 조건부 확률, 확률 한번 복습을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부 확률이란 이제 우리 교과서 오십사 쪽에 있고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고, 식으로 정리하면은 B의 확률 분의 A와 B 모두 일어날 확률이죠. 자세한 설명은 좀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은 식으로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갔을 확률 분의 여자가 썼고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갔을 확률, 이렇게 식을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어차피 이걸 구하면 얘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서 이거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할 때 재료를, 그러니까 무엇을 이용해서 얘를 구할 거냐면 요거, 이것을 이용을 해서 얘를 구할 거예요. 그럼 이 세 개를 잘 연결을 지어야겠죠. 그래서 영상을 일단 좀 멈추고 하나, 둘, 세 개를 어떻게 하면 하나의 시간에 좀 정리를 할 수 있을지, 연결 지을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거는 꼭 스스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열심히 생각했다 치고 한번 적어 볼 텐데, 자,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확률을 이 두 개 가지고 설명을 하자면 혹시 이렇게 적으면 될까요? 여자가 작성했을 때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확률과 남자가 작성했을 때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확률, 이렇게 적으면 될까요? 아니면 이게 아니라 사실 제공이 들어갈 확률은 이렇게 적는 게 맞을까요? 자, 수업 시간에도 이 일 번, 이 번을 선생님이 손들게 시켜가지고 일 번이 맞는지 이 번이 맞는지 누차 강조했었죠. 왜냐하면 헷갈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지금 둘 중에 하나는 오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영상을 멈추고 충분히 생각해보고 둘 중에 뭐가 틀리고 뭐가 맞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일단 생각했다 치고 영상을 다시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일 번식이 아니라는 거. 자, 제공됐을 확률은 요거랑 이거 확률을 두 개 더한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실제로 요거를 정리하면은 지금 두 개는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그냥 그러니까 요 안에 거를 합집합으로 묶어주면은 이게 이제 안에가 제공 나오니까, 자, 좀 자세히 적어볼게요. 필기는 하지 마시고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요 안이 그냥 우리 드모르간, 아, 저기 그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고, 요거는 그냥 제공이죠. 따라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거랑 같아요. 근데 뭐 그까지 생각 안 해도 그냥 일 번, 이 번 중에 일 번이 아니고 이 번이다 까지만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저는 아무래도 이거 같은데요 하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우리 확률의 곱셈 정리에 의해서, 곱셈 정리가 우리 교과서 오십오 쪽에 있습니다. 곱셈 정리에 의해서 두 사건이 모두 일어날 확률은 어떻게 구하라고 했었냐면은 어떤 A가 일어날 확률 곱하기 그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이렇게 두 개를 곱해주면 된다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이 식을 확률의 곱셈 정리를 이용해서 전개를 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얘는 여자가 썼을 확률 곱하기 여자가 썼을 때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확률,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요것도 어떻게? 남자가 썼을 때 남자가, 남자가 쓰고 남자가 썼을 때 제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확률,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건부 확률을 쓰고 싶다 하더라도 사실은 어떻게 해서 써야 돼요? 조건부 확률 앞에 여자가 썼을 확률, 조건부 확률 앞에 남자가 썼을 확률을 한 번씩 곱해주는 게 이게 올바른 사용법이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적는 것도 맞고 이렇게 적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 반드시 꼼꼼하게 개념을 정확히 내 것으로 만들어 두셔야 됩니다. 대신에 요거 하나만 개념 정리가 잘 되면 이와 비슷한 어려운 문제, 보통 이게 모의고사에서 사 점짜리로 나오는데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게 술술술술 풀릴 거예요. 자, 그래서 캡처나 또는 필기를 했다고 치고 요 좀 지우겠습니다. 자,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좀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식을 적고 보니 지금 얘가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에 있고, 사실 여자가 썼을 확률을 구하면은 남자가 썼을 확률도 충분히 구할 수 있으니까 대입만 하면 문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여자가 썼을 확률은 영 점 육 곱하기 이 녀석이 영 점 육 플러스 남자가 썼을 확률은 일에서 영 점 육 빼면 되니까 영 점 사 곱하기 이 녀석이 영 점 오.
음, 계산하면은 영 점 삼육 더하기 영 점 이니까 영 점 오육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식 기역을 어디에다가 대입하자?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제 분모가 영 점 오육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분자는 사실 여기에 있죠. 얘는 계산을 하니까 영 점 삼육이 나왔죠. 그래서 그대로 영 점 삼육이라고 적어주면 나머지는 그냥 오십육분의 삼십육, 사로 약분하면은 답은 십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물론 어려웠으나 이 개념을 꼭 정리를 해둔다면 아까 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 강조했던 거, 이제 B와 비슷한 문제는 모두 쉽게 풀릴 것이다. 꼼꼼하게 공부하세요. 자, 그래서 십일 번까지 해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 문제는 이제 그 다음 영상에서 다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